네, 저는 소프트웨어 공학센터의 품질 기반팀 김현환 책임입니다. 일단 소프트웨어 자산뱅크 관련해서 저희가 오늘 첫 번째 세션으로 할애를 받았고요. 그 부분 잠깐 설명드리고 저는 자리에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뭐 소개드릴 자료는 대충 한 5개 구성했고요. 저희가 그 소프트웨어 자산뱅크를 만든 이유가 국가에서 만든 그 R&D, 소프트웨어 R&D나 뭐 민간의 우수 R&D나 제품들에 대한 정보들이 그냥 사장돼 굉장히 많은 돈이 투입돼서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사장되고 활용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개방하고 공유해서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어 보자 해서 2012년부터 이어져 왔고 작년 11월에 처음 첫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런 부분으로 해서 저희가 다음과 같이 플랫폼을 만들었는데요. 자산뱅크에 들어가는 일단 입력 부분들은 국가 R&D, 국가 소프트웨어 R&D 기술이 주 요소입니다. 그리고 민간에서 만들어진 우수 소프트웨어 R&D도 같이 첨부가 되어 있고요. 그에 더불어 조금 뭐 포션은 좀 이렇게 크진 않지만 우수 소프트웨어 제품들도 같이 들어와 있는데, 이 자산뱅크에서 저장하고 있는 정보들이 기술이나 제품에 대한 바이너리나 소스 이런 게 아니고요. 관련된 메타 정보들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술이나 제품들을 개발을 하면서 수행했던 여러 가지 그 기술적인 정보들, 품질이라든지 뭐 개발 정보들과 같은 그런 것들을 저희가 품질 기준을 수립을 해서 같이 등록을 시켜주고, 그리고 검증을 통해서 제품을 홍보하는, 기술과 제품을 홍보하는 그런 플랫폼으로 지금 현재 서비스하고 있고요. 올해 11월 기점으로 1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산뱅크에 등록되어 있는 그 자산의 총 개수는 R&D 제품 통합해서 1388건, 10월 20일 현재 기준으로 해서 1388건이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런 등록되어 있는 제품의 유형들은 다음과 같이 다양한 도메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통신, 자동차, 국방항공, 그리고 의료기기들, 이런 것들은 대표적인 도메인이고요. 저희 자산뱅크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이거보다 훨씬 더 다양한 정보들을 검색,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1388건에 달하는 R&D나 제품에 대한 정보들을 저희 자산뱅크 서비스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사이트의 첫 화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술 정보를 직접 기업이나 아니면 연구소 내지는 개발자가 직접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등록되어 있는 정보들을 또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품목별, 산업 도메인별로 검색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가이드는 저희 자산뱅크 쪽에서 일정 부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과 더불어서 안에 들어있는 정보들이 굉장히 세세하게 들어있는데요. 제품이나 기술에 대한 기본 정보들은 당연하고요. 그와 더불어서 품질에 대한 어떤 기준 정보들, 그리고 어떤 수준에 대한 부분들, 그것들을 자세하게, 그리고 실제 개발을 진행하면서 활용했던 그런 정보들까지 다 아우르는 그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우리 기업에서 어떤 제품을 만드는데 이러한 기술들이 좀 필요하다. 기술에 대한 아키텍처라든지 실제 품질 기준을 어떻게 수립했는지 그걸 좀 더 확인해보고 싶다 하시면 저희 자산뱅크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검색하시고 그에 대한 정보들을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술에 대한 정보만 제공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런 기술이나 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좀 활용될 수 있는 추가적인 정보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개발 단계별 어떤 산출물 정보라든지 개발 시 활용될 수 있는 도구에 대한 활용 정보들, 이런 것들을 저희가 동영상이나 PPT와 같은 자료들을 업로드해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다운로드 받거나 동영상 클릭해서 보시면 좀 더 구체적이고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까지 제공되어 있는 거는 저희 자산뱅크에서 기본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추가적으로는 저희 등록 가이드에 대한 부분을 안내해 드린다든가, 아니면 개발 도우미에 대한 부분들을 서비스 해드린다든가, 그리고 제품이나 기술에 대한 홍보까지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앞전에 잠깐 설명드렸지만 개발자나 그리고 기업에서 직접 저희 자산뱅크로 제품이나 기술을 등록 요청하시면 일단 그 등록 요청에 대한 가이드 템플릿을 제공해주고요. 다시 저희한테 신청하시면 그 내용을 검토를 해서 내부적으로 승인을 거친 다음에 우수 자산이라고 평가가 된 이후에 웹진이라든지 아니면 세미나 홍보, 이와 같은 세미나 홍보들을 개최를 해서 지속적으로 홍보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개발 도우미 서비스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게 R&D나 그런 기술들에 대한 정보와는 조금 다를 수 있긴 하지만 어쨌든 소프트웨어는 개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 개발에 실제적으로 역할을 하고 있는 개발자들에 대한 어떤 커뮤니티 모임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기술에 대한 제품에 대한 어떤 교육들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거는 뭐 모든 사람을 다 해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가 선정을 해서 포인트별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 등록되어 있는 기술 분야별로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 그런 어떤 도메인별로 실제 개발 산출물이라든지 이런 사례들을 저희가 사이트를 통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실제 기업에서 제품이나 그런 기술들을 개발하실 때 많은 참조 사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 자산뱅크를 정식으로 서비스한 지 한 1년 남짓 됐는데요. 이 서비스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어떤 개선점이라든지 이런 아이디어들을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반영해서 좋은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소프트웨어 공학센터 소프트웨어 공학기술팀 조지만 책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먼저 본 세미나 진행에 앞서 저희 공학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약간 간단히 소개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 지금 15분인데 간단하게 10분 정도 말씀드리고 본 세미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학센터에서 하고 있는 커다란 사업 중에 방금 소프트웨어 자산뱅크에 대한 소개를 드렸고요. 저는 소프트웨어 visualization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중에 테스트 쪽에 관련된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먼저 소프트웨어 발전에 따라서 소프트웨어 복잡도가 점점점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소프트웨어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특히 소프트웨어에서 비가시성인 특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자체를 보고 가시적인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이번 부분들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가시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저희 공학센터에서 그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개념으로 지금 소프트웨어 visualization이라는 내용들이 나왔고요. 특히 우리나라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이런 체계를 잡는 데 있어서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소프트웨어 비주얼, 그러니까 오픈소스로 있는 CI tool로 있는 오픈소스들을 연계해서 소프트웨어 visualization을 개념을 만들고 그에 관련된 부분들에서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소프트웨어 visualization 큰 그림을 설명드리면요. <clears throat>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프로세스와 코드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 비주얼하고 문서화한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세스에 대한 시각화에 관련된 부분들로 어떤 계획과 수행과 검증에 관련된 부분들을 연계시켜 놓고요. 이에 관련된 그 CI tool들의 부분을 연결시켜 이에 관련된 부분들을 구체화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발 코드의 시각화라고 하여, 그러니까 지금 개발 코드 자체를 통해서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한 분석할 수 있는 부분들의 툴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툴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올려져 있는 것은 아니고요. 공학센터 내에 컨설팅과 연계돼서 같이 지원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로세스의 문서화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프로세스 문서화는 연계된 툴 내에 있는 DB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문서화를 쉽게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뭐 전체적인 다 모든 것을 문서화하는 것은 아니고 필요한 주요 사항에 대해서 문서화할 수 있는 부분들을 지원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 코드의 문서화를 통한 부분은 이미 기존에 잘 사용하시고 있는 자바독이나 아니면 Doxygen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문서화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제공하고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visualization은 크게 네 가지 방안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테스팅 쪽에서는 주로 프로세스 시각화와 문서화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부분들에 대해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모든 개념을 설명드리는 건 아니고요. 지금 간단히 소개만 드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희 홈페이지를 오시면요, 이에 관련된 자료를 보실 수 있고요. 이 자료를 통해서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지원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지금 간단히 이제 프로세스에 관련된 툴들하고 그에 관련된 문서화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히 오늘 설명을 소개를 드릴 예정인데요. 먼저 저희 소프트웨어 visualization의 커다란 컨셉은 네 가지에 관련된 소프트웨어 활동들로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구사항 관리, 구현, 테스트, 형상 관리라는 네 가지 활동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요구사항 관리에는 요구사항 전기, 요구사항 변경, 그리고 구현에는 개발과 빌드, 그리고 테스트는 정적 테스트와 동적 테스트, 그리고 형상 관리에 관련된 부분도 있습니다. 정적 테스트는 앞전에 장원석 책임님께서 이 부분의 visual에 관련된 부분들을 설명드렸고요. 저는 오늘 동적 테스트인 부분 화이트 박스하고 블랙 박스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White box는 주로 그 단위 테스트를 할 수 있는 tool하고 그에 대한 coverage를 측정할 수 있는 tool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tool을 통해서 얼마만큼 테스트를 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CI tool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모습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테스트는 테스트 케이스를 만드는 개념은 아니고요. 케이스를 만들었을 때 그걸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그에 관련된 tool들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소프트웨어 visualization에 관련된 테스트 도구들을 간단히 보시면요. 먼저 단위 테스트 도구로서 자바의 경우에는 JUnit과 EasyMock 그 부분에 관련된 부분들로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C나 C++용으로 구글 테스트나 구글 Mock으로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교육을 진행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code coverage tool로서는 자바 경우에는 Emma나 CodeCover, 그리고 C일 경우에는 G와 gcovr, 그리고 테스트 관리 도구로서 TestLink와 Empath에 관련된 부분들로 소개해드리고 그에 관련된 부분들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각각 tool들의 모습들을 간단히 보시면요. JUnit으로 간단히 EasyMock을 통해서 구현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Emma로 지금 code coverage를 측정한 tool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JUnit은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소스 코드 내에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그 라이브러리를 제공해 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에 관련된 라이브러리를 이와 같이 구현하고 표현할 수 있고요. 이걸 통해서 옆에 보시면 테스트가 의 pass failed를 간단히 시각적인 모습으로 볼 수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색깔이 칠해져 있는데요. 이 색깔은 code coverage를 측정할 수 있는 Emma란 tool에 의해서 나온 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빨간색은 테스트가 되지 않는 부분이고 녹색은 테스트가 되고 노란색은 일부만 테스트했던 이런 모습들로 통해서 코드가 얼마만큼 테스트되는지에 대한 비주얼적인 모습들을 보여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mma tool에 대한 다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Emma에서 이렇게 그 코드가 얼마만큼 커버됐는지도 수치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테스트 케이스 관리 도구로서 지금 TestLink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테스트 케이스를 관리하고 테스트 결과를 관리하기 위해서 테스트 여러 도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픈 소스로 있는 도구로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도구로 TestLink를 제공하고 이야기 드리고요. 이 TestLink의 첫 번째 화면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이쪽은 테스트 케이스를 관리하는 화면, 그리고 이쪽은 테스트 케이스를 수행하는 화면으로 이런 부분에 대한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한 프로세스에 관련된 부분까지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테스트 케이스 관리 도구로 지금 요구사항 관리 도구로 저희 visualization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Redmine과 연계된 Impass라는 tool이 있는데요. 이 tool을 사용하시면 Redmine 내에서 테스트 케이스를 관리하고 그걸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부분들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까지는 저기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시각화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공학센터 내에서 이제 이 시각화된 부분들에 대해서 문서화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지금 계속 조사하고 연구하고 있는데요. 각각의 tool들을 보시면 이게 MySQL 내에 DB로 하나로 관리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DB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지금 옆에 있는 문서와 같은 포맷으로 만들 수 있도록 이런 query문을 만들어 놓고 그에 관련된 부분들을 쓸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고요. 이에 관련된 자세한 사항들은 그 visualization 매뉴얼을 보시면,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공학센터의 홈페이지에서 제공되고 있는 품질 관리 매뉴얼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visualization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테스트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이 부분들이 지금 그냥 오늘 간단히 소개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에 부분들에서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실질적으로 이런 도움들이 필요하시면 저희 이제 visualization 밑에 지금 테스트 쪽만 한정돼서 테스트와 요구사항 쪽만 한정돼서 말씀드리면 제가 담당하는 쪽이니까 여기 연락처와 메일로 요청이 필요하신 분은 언제나 연락해 주시면 그 기업하고 직접 이야기를 하면서 그 서비스 범위나 일정 같은 걸 협의해서 직접 나가서 교육과 및 실습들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신청해 주시고 많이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소프트웨어 visualization에서 테스트에 관련된 부분들을 설명드렸고요. 뭐 질문 사항이 있으신가요?
무상 지원인가요?
네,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없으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